반갑습니다. 술은 가볍게, 판단은 냉정하게. 주식 빚는 윤주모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다들 보고 있는 게 있죠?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인데요. 전쟁이 종전될 것이냐, 전선은 동결될 것이냐, 다들 매우 관심이 뜨겁습니다. 종전이 되면 재건주가 뜬다. 휴전되면 건설기계가 폭등할 거야. 그런데요, 제 투자 관점에서는 조금 시선이 다릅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될 테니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 필수고요. 여러분들이 만약 이 정보를 놓치신다면 여러분들의 지갑 수익률 하락과 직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한 푼 안 드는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제작하는데 무지무지 기쁜 원동력이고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사실 러시아에 사 년 동안 있다 왔어요. 러시아 말을 좀 할 줄 아는데 오늘 아침 러시아 경제지 젠이라는 곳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젤렌스키 отказался ехать на мирные переговоры, переговоры и проводить на Украине выборы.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휴전 전까지 우크라이나에서는 대통령 선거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즉 전쟁 체제가 유지될 확률이 높아졌단 말이겠죠. 그리고 또 다른 유럽 의회가요, 구백억 유로를 추가 지원 승인했답니다. 누구에게요? 키예프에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쟁이 당장 끝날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보세요. 젤렌스키한테 대규모 자금 지원을 승인했대요. 이유 이사회에서. 그 말은 전쟁에 필요한 지원금이라는 거예요. 이 밑에 보면요. 공식 정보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국가 예산 지원에 삼백억 유로, 군수품에 육백억 유로가 배정될 예정이래요. 이천이십육 년 올해죠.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기준으로 설계가 되었다는 겁니다. 전쟁이 당장 끝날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전쟁이 끝나냐 안 끝나냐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우리는 이 영향이 시장에 어떤 구조를 미칠까? 이걸 봐야 됩니다. 러시아 전쟁 몇 년 했죠? 사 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돈바스 분쟁은 팔 년 했어요. 소련하고 아프가니스탄 전쟁은 십 년 했습니다. 아, 상식적으로 이젠 좀 끝날 듯? 그 상식이 시장에서 가장 위험합니다. 돈바스 지역이요. 석탄이 구십오 퍼센트가 매장돼 있어요. 유럽 삼 위의 천연가스 매장입니다. 뭐 리튬, 철광, 광물 가치가 조가 아니라 일경 칠천조 추산이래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단순한 영토 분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육 년은 종전보다 전선 동결 가능성에 무게를 둡니다. 그럼 에이치디 건설기계는? 그리고 그 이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와 연관된 우리 다른 주식들은? 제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제 썸네일 보일 때마다 들어와서 확인하세요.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종전이 안 되면 HD건설기계 회사 망합니까? 종전이 안 되면 주가가 못 올라갈까요? 아니에요. 종전은 촉매제일 뿐입니다. 이 회사는 이미 실적으로 증명을 했어요. 이천이십육 년 전망이요. 매출이 구조에다가 영업이익이 지금보다 오, 플러스 오십삼 퍼센트, 엔진 오피엠이 십팔 점 오 퍼센트, 재건 없이 나오는 숫자거든요. 중동과 아프리카에 자원개발 확대하기로 결정났고 금광 개발하는 수요가 증가됐어요. 북미 딜러 재고 이십 퍼센트 감소했죠. 뿐만입니까? 인도 공장 가동률이 백십 퍼센트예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대형 발전 엔진으로도 들어가고 뭐 케이투 전차, 알타이 전차, 국산 파워팩, 방산 엔진 매출 비중 확대. 이게 단순히 재건주입니까? 아닙니다. 멀티가 되는 기업이에요. 지금 구조는요. 박스 상단 돌파 후에 안착을 시도했어요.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됐죠. 그리고 기관 수급이 유입됐어요. 지금 개인이 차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려요. 잘한 건 잘했다고 칭찬해드립니다. 지금 개인분들이 차익을 실현하고 있을 때 기관들은 마구마구 마구마구 사고 있습니다. 진짜 고점이면 기관이 이렇게 연속으로 받지 않는다는 거죠. 보세요. 뭐라고 나왔습니까? HD건설기계 기관 육 일 연속 순매수 행진. 더 간다라는 거예요. 안전하게 먹는 걸 좋아하는 윤주모니까요. 목표가 십육만 천 원 걸겠습니다. 신고가 경신했죠? 조정 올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손절가는 십일만 원 갑시다. 지금 고점 찍었는데 어차피 오른다고 따라가세요? 저 말 못합니다. 그런 성격 아니잖아요. 전쟁 관련된 뉴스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급등했을 때는 일부 익절도 좀 하시고 여유롭게 갑시다. 유월 전까지는요. 야금야금 야금 먹을 거예요. 자, 제가 풀어드린 설명 이해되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잘 따라오셨죠? 투자는요, 감정 아닙니다. 디테일이에요. 전쟁 테마요? 아무거나 찍어서 매수요? 아닙니다. 기업마다 엔진 구조가 다르고 마진 구조가 다르고 수급 구조가 다 달라요. 저는 러시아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종목 하나로 한 시간도 얘기할 수 있어요. 세 시간도 가능합니다. 깊이 아는 만큼 보입니다. 테마는 껍데기예요. 제가 아까 뭐라 했죠? 조정 나올 겁니다. 전쟁 뉴스 하나에 오 퍼센트 팔 퍼센트 흔들릴 수도 있어요. 젤렌스키 협상 지연 발언, 또 러시아 추가 공세 기사, 이런 뉴스 변동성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린 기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준 없이 들고 가는 게 가장 위험하다. 속보는 항상 러시아 현지에서 먼저 나옵니다. 저는 러시아 기사 직접 읽어요. 러시아어 원문 읽어서 해석한 뒤에 국내 수혜주랑 연결시켜드리겠다는 겁니다. 남들보다 하루 빠르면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겠죠. 최신 소식 받고 싶으신 분들 문자로 불곰 보내주세요. 불곰, 뭐 혹은 뭐 러시아라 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종목명으로 보내실 때는 평단가도 같이 보내주세요. 평단이 구만 원인지 십일만 원인지 십삼만 원인지에 따라서 대응이 완전히 다릅니다. 아, 어제 어떤 한 분께서 주모 내 평단가가 육만 원이요 뭐, 뭐 이렇게 누가 보내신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주모라고 부르셔도 됩니다. 윤주모 맞잖아요. 아무튼 HD건설기계 이 종목을 단순히 재건 테마로 보면 판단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이 종목은 재건 없어도 갈 수 있습니다. 왜냐? 건설기계 부문에서 중동, 아프리카, 동남아 자원개발 확대됐죠. 금강개발 수요 증가됐죠. 유럽 회복되고 있죠. 북미 딜러 재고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엔진 사업, 요거 기사 하나 갖고 온 거 까먹을 뻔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케이투 전차 올해부터 국산 심장 장착한다. 육군 주력 전차인 케이투 전차 동력 파워팩이죠. 엔진하고 변속기 결합한 핵심 장비, 전차의 심장입니다. 원래 케이투 전차가 독일제를 사용했었는데요. 국산 파워팩이 이천오 년부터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몇 년인가? 이천이십육 년이잖아요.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케이투 전차 사 차 양산부터는 순수 국산 심장을 장착합니다. 개발 시작한 지 이십 년 만에요. 국내에서만 씁니까? 아니요, 이제 수출도 넘봅니다. 경상남도 창원시에 있는데요. 우리 또 관심 있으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거기에 같이 있어요. 창원 국가산업단지 내에 있거든요. 거기에 국산 케이투 전차의 튀르키예 버전인 알타이 전차의 파워팩 조립이 한창이랍니다. 수출용 파워팩 이 호기예요. 누구 거다? HD건설기계 거다. 국내 케이투 전차보다 튀르키예 전차에 먼저 탑재된 거예요. 그만큼 필요성이 충만하다라는 거죠. 이천이십육 년 매출 구조고요. 영업이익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전망이에요. 이게 기본 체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대응할 거냐? 테마로 추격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적 기준으로 눌림을 봐라. 테마는 감정이지만 실적은 숫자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가장 많이 당하는 패턴이 뭐죠? 조정인 줄 알고 착각해서 버티다가 아, 본전만 뽑자. 만약 저는 신이 아닙니다. 장담할 순 없어요. 신고가를 찍었는데 조정 안 오겠습니까? 차트가 꺾여버렸는데 재건 나오면 오르겠지. 오를 거야. 언제요? 그렇게 버티다가 본전 오면 그냥 던져버리지 마세요.
주식은 한 방이 아니라 반죽입니다. 조금씩 쌓아가야 해요. 박스 상단 돌파 후에 거래량 같이 갔죠. 고점 눌림, 소화 구간이에요. 소화 구간. 우리는 알죠. 이 자리는 고점이 아니라 추세 전환 후에 이 차 탄력, 삼 차 탄력 더 받을 거니까요. 어차피 다시 들어오실 여러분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위에서 들어오실 수도 있잖아요. 비중 조금 조금씩 줄이셔도 되고요. 목표가는 십육만 천 원 유지입니다. 다만 추격은 아니에요. 왜냐면 무너질 때 차트에서 안 보이니까요. 그래서 혼자 보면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지금 완전 종전 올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부분을 재건합니다. 지금 이 얘기 하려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전선이 완전히 끝나지 않아도요. 인프라 복구는 시작될 겁니다. 뭐가 움직일까요? 건설, 장비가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여기서 또 기억하셔야 될 건 종전은 촉매제일 뿐이다. 이미 실적은 재건 없이도 성장 궤도에 있다. 전쟁이 길어져도 방산 엔진 수요 증가할 거고요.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증가할 거고요. 광물 개발 수요 증가할 거예요. 전쟁이 끝나면요. 재건이 수요될 거예요. 이 종목은 어떤 방향이 오던 극단적인 악재 구조가 절대 아닙니다. 요거 하트네요. 여러분 하트. 구독해주시는 분들 하트. 여러분 현대일렉트릭이 이만 원에서 구십만 원 갈 때 처음에 다들 테마주라 했어요. 투자는 디테일입니다. 아무거나 찍는 거 아니에요. 디테일이 다릅니다. 이해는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시는 일들이 있으니까요. 제가 잘났다라는 게 아니에요. 저는 하루 종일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맞는 거죠. 하루 종일 요것만 깊이 파잖아요. 아는 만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단기 급등 보장 아닙니다. 추세 전환 가능성 높아요. 이십육 년 실적 모멘텀 유효합니다. 그래서 급등 추격하지 말고 일단 분할하신 다음에 관리하세요. 기준이 있어야 본전 심리 안 흔들립니다. 종목 추천드리는 거 아닙니다. 판단 기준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문자를 남겨두셔야 되는 이유, 장중에 흔들림 나옵니다. 수급 전환 한순간이에요. 지금 신고가 찍었죠? 기관이 던지는 날은 뉴스보다 빠를 겁니다. 그 타이밍 여러분들 영상으로 못 잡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일 연속 샀습니다. 언제까지 살까요? 우리가 다시 들어올 때 빠지지 않을까요? 그 타이밍 여러분 잡기 어렵습니다. HD건설기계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수급 빠지는 순간 기준 잡아드립니다. 다시 들어갈 타이밍 잡아드립니다. 이해되신 분들 이번엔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잘하신 거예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시장 편이고요. 개인 편 드는 방송 하지 않습니다. 떨어질 때 두려워 마시고 오를 때 취하지 마십시오. 영원한 상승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기준, 기준 외치는 거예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전쟁 끝나야 가는 주식 아니에요. 전쟁이 길어져도 우리 부분 재건 시작될 겁니다. 실제로 어, 제가 모스크바에 사 년 있었는데 그때 두산중공업인가 그, 그 크레인을 봤어요. 수출 많이 할 겁니다. 여기 저기 잘 팔릴 거예요. 이런 모든 기사, 모든 뉴스가 본격화되는 순간 변동성이 매우 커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지나치신 분들은 영상 하나가 아니라 기회를 놓치시는 거죠. 그럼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업무 보시다가 본업하시다가 주식창 어떻게 보실 거예요? 상사 몰래 보실 겁니까? 아, 물론 아랫동료 몰래 보실 수도 있고요. 그럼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예약 매도 거실 거예요? 아니면 감으로 하실 거예요? 그래서 문자 남기라는 겁니다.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그리고 윤주모 번호로 부담 없이 에이치디 건기라고 문자 보내시고 발 걸쳐두세요. 혼자 보실 때 참고하실 수 있게 기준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좋아요와 구독도 한 잔씩 얹어주시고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러시아 소식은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의 성투를 빌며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술은 가볍게, 판단은 냉정하게, 주식 빚는 윤주모였습니다. 미세먼지 조심하세요. 뿅!